안녕하세요.
어, 시작.
진진티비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 사람을 접어볼 거예요. 이 사람은 팔도 있고 손, 다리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한번 접어볼게요. 이 파랑은 파란색, 이 사람은 파란색인가? 똑같은 파란색 색종이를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파란색 색종이가 있는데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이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펼쳐가지고 이렇게 이 중간 전선에 따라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다시 펼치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점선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아까 반 접었던 대로 하고 이렇게 점선 있죠? 이 점선대로 조그맣게 반을 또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끝까지 오도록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먼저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점선대로 반을 접어주고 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돌고 또 돌아가지고 이렇게 얇아지면 이렇게 얇아졌어요. 다시 이렇게 펼쳐서 이제 역을 이렇게 길쭉하게 접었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 접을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게 아까처럼 반으로 접어주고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제 다시 펼쳐서 아까랑 똑같은 과정으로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또다시 이렇게 대문접기 이렇게 반을 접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면은 이렇게 됐죠? 다시 아까처럼 펼쳐가지고 반을 접고 선대로 이렇게 그냥 아까랑 완전 똑같이 접는 거예요. 접고 그대로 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 똑바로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아까처럼 또 돌돌 말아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얇아졌고 다시 다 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조그만 네모가 여러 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지금 여러분은 하고 싶은 색깔이 무슨 색깔인가요? 저는 파란 색깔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라인대로. 그러면은 이렇게 접혔죠? 그럼 파란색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접고 반대로 이렇게 접고 다시 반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반대로를 연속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원하는 파란색이 나오도록 이렇게 길쭉해졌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이 파란색이 나오거든요. 파란색이 나오죠. 그러면은 파란색이 원하는 곳이 이쪽이잖아요. 뒤, 뒤집, 뒤집어 보면은 여기에 이쪽에 중간이 여기 있어요. 파란색은 중간이 없거든요. 중간이 여기잖아요. 이 중간 볼록 튀어나온 데를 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 네모칸 두 칸 있죠. 이 두 칸을 남겨주고 여기 끝을 이렇게 세모나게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접었습니다. 세모가 생겼죠. 이, 이대로 다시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꼭 다시 이렇게 누르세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가, 이렇게 반으로 갈라졌죠? 여기가 다리 부분이 될 거예요. 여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중간 부분이 있잖아요. 이 중간 부분으로 튀어나온 거를 두 공간에 남겨놓고 이렇게 쭉 눌러주세요. 그래갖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세모 모양이 나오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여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양쪽에 벌려지는 다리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몸, 이제 몸통이 이 한 칸이 될 거고요. 이제 머리랑 팔을 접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해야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한 칸, 네모칸 여기 위에서부터 다리가 여기 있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번째. 여기 다섯 칸 번째, 여기 한 칸이 남죠. 다섯 칸을 이렇게 눌러줘가지고 아까 저기 밑에랑 똑같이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럼 모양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접어주고 뒤집으면은 이렇게 여기 끝에 벌려주면 이런 쓰레받기 모양이 돼요. 그쵸, 여러분? 쓰레받기 모양이 되고, 그리고 여기 중간 두 공간 있죠? 이 중간을 여기 선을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기 딱 세모 모양의 끝에 세모 모양이 생기도록 눌러주면요. 그러면 지금 중간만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밑에, 밑에 한 칸이랑 여기 옆에 한 칸이랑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여기 똑바로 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끝에를 중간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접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가 팔 끝부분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밑에랑 밑에랑 이렇게 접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접어가지고 타서 눌러주면서 동시에 이렇게 눌러주면은 사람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좀 완벽하기 위해서 좀 살짝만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은 잘 안 펴져요, 몸이. 이렇게만 이렇게 사람이 되죠. 근데 뭔가 이거를 활동적이게 움직이고 싶게 한다면은 여기 끝을 이렇게 반반 이렇게 반을 팔과 다리를 이렇게 반으로 반으로 접어주면은 그거 다시 펴주면은 이렇게 뭔가 운동하는 선수처럼 이렇게 몸이 다 구부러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종이접기 완성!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멋진 종이접기로 <laughs> 올게요. 그럼 안녕!